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성경은 우리 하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은 우리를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꿈꾸는 것, 소원하는 것을 우리가 이루고 싶고 또 이루지 못하면 안타깝고 또 바라기는 하지만 그러나 또 그냥 허무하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소원하고 꿈꾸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고 이루어 주신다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 이루어 주시냐 하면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은요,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리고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같이 그냥 이렇게 밥 먹고 <clears throat> 즐겁게 취미생활 하시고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셔요. 예, 그래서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제 좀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하나님의 도구가 되자, 이런 말 저는 싫어합니다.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뭐 하나님의 도구가 되리라, 하나님 나를 써주소서, 도구로 써주소서, 이런 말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도구라고 하는 말이 좀 너무 냉정한 말 같아요. 예, 이렇게 쓰다가 실증 나면 버리고 또 낡아지면 버리고. 예, 이 성경은 도구라는 말보다 동역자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동역자. 자, 우리 동역자 한번 해볼까요? 동역자. 그렇죠. 하나님의, 너희는 그리스도의 동역자요. 예, 동역자. 동역자라고 하는 그 말은 그냥 일방적으로 이렇게 어떤 도구로 쓴다는 뜻이 아니라, 동역자라는 말은 교제하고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서로가 이렇게 설득하면서 그 발맞춰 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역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저희가 이제 해보면 좋은 목사님들끼리도 서로 싸우고 좋은 사람들끼리도 서로 다퉈요. 우리 성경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잖아요. 바나바는 성경에 착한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 그렇게 착한 사람이 없어요. 바나바 굉장히 착한 사람입니다. 근데 바울과 이제 다퉈요. 예. 그러니까 이 아무리 좋은 사람도 동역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발맞춰 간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삼각경계 해보셨나요? 이 발을 이렇게 두 개씩 묶고 세 사람이 발 하나씩 묶어놓고 뛰는 거 있잖아요. 해보셨나요? 예. 그거 서두르지 않고 발만 잘 맞추면 갈 수 있는데 꼭 한 사람이 발이 틀려. 그러면 너도 엎어지고 너도 넘어지고 나도 넘어지고 이제 서로 넘어지는 거예요. 동역이라는 것, 발 맞춰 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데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봐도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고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은 누구를 알아봐 주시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알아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다면 모든 것이 협력하여 그 사람을 돕게 되고 모든 것이 협력하여 그 사람의 소원하는 것을 이루어 간다는 것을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 이삭의 이야기가 늘 눈길을 끄는데 이삭이 흉년이 들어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흉년 들어서 굶주리고 어려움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저 블레셋을 지나 이집트로 가려고 하는데 중간에 그랄이라고 하는 그 곳에 머물렀어요. 그랄. 이 그랄이라고 하는 곳은 아브라함도 머물렀던 곳이고 위험한 땅이에요. 그랄 왕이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 너 여기 머물러라. 딴 데 가지 말고. 할렐루야. 아, 하나님 저 이집트 가면 양식이 많습니다. 왜 글로 가지 못하게 하십니까? 여기 머물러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것을 해라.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1년 내 비가 오지 않는 땅에다가 씨를 잔뜩 뿌리게 하셨어요. 1년 내 비가 오지 않는 땅이요. 1년 내 비가 오지 않는 땅은 완전히 메말라가지고 이건 사막이에요. 풀 한 포기 나지 않습니다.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완전히 그냥 푸석푸석한 땅에 누가 거기다 씨를 뿌립니까? 미친 사람이죠. 근데 이삭이 하나님 말씀 따라서 거기다가 씨를 갖다가 뿌려. 여기도 뿌리고 저기도 뿌리고. 얼마나 땅이 넓은지, 거기는 아무도 이제 농사 짓지 않는 곳이라 얼마나 땅이 넓은지 거기다 뿌렸더니 하나님께서 뭐를 내려주셨겠습니까? 단비를 내려주셔서 그 곡식이 하나도 나지 않는 땅에 무성한 곡식이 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삭이 거부가 되었더라. 예, 아브라함이 물려준 유산만 해도 거부인데 성경에는 100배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100배가 되었더라. 할렐루야. 제가 예전에 제가 그 얘기하기 참 좋아하죠. 우리 2007년도에 저희가 4층 교회에 있었을 때 <clears throat> 이제 2007년도 초에 교회를 올라다니는데 하나님께서 떠날 때가 되었다는 마음을 주셔요. 아, 이상하다. 우리는 떠날 준비도 안 됐는데 떠날 때가 되었다는 마음을 주셔서 이제 2007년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예배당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예배당을 매입해야 되겠다. 예배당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어쩌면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예배당이 있는지 몰라요. 어디 갔더니 너무 마음에 안 드는 예배당이 있는 거예요. 너무 외지고, 예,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고, 아, 여기는 도저히 목회가 안 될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예, 근데 <clears throat> 집에 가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꾸 그 예배당만 떠올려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야, 이거 이상하다. 그래서 나중에 좀 또 이제 거기 파는 집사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전화 오셔서 목사님이 마음에 참 든대요. 할렐루야. 그런 말을 듣니까 얼마나 더 혹한지 몰라. 마음에 참 들고 그분이 뭐라고 말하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은 큰 교회를 할 것 같대. 할렐루야. 아, 이게 좋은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좀 풀어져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하면, 목사님, 우리가 싸게 해줄게. 목사님이 사시래요. 그래서 아, 이상한데 딴 데가 좋지. 사람도 많고 좋은 데가 많은데 왜 그렇게 외지고 그런 곳을, 그래서 일단 한번 더 만나봅시다. 만나봤더니 이제 이야기를 이만저만 이야기를 해요. 근데 보니까 거기는 사면 안 되는 곳이에요. 예. 그러니까 왜 안 되냐라고 할 때 판매가 불가능한 곳이에요. 팔 수가 없어요. 예, 이 땅이 그냥 하나의 땅인데 반을 판대요. 하나의 땅인데 반을 판대요. 그러면 반을 분할시켜야 판매가 되지, 분할시키지 않으면 못 파는 거예요. 못 파는 걸 팔고 있는 거예요. 분할도 하지 않고. 그거 왜 분할하지 않고 팔겠습니까? 법적으로 분할이 안 되는 땅이에요. 네, 안 되는 땅이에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거기를 사라. 할렐루야! 여러분, 육신의 감각보다 더 뚜렷하고 더 분명한 것이 영감이에요. 네? 우리가 오감 있죠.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맛보고 귀로 듣고 우리 손으로 만지는 이 육체의 우리 감각을 의지하고 있죠. 이 육체의 감각보다 더 뚜렷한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영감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살아. 아, 하나님, 이게 분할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계약금이 10% 아니에요? 매입자금이 10% 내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래, 사려니까, 이거, 그러면 살 테니까 계약합시다고 하니까 땅 주인이 와서 계약을 못 한대요. 누가 계약합니까? 그 목사님이 계약하신대요. 목사님 땅 주인도 안 돼 어떻게 계약을 하세요? 그래도 그 목사님 계약하신대. 땅 주인이 계약하러 못 온대요. 그게 무슨 계약이에요? 예? 땅 주인이 계약을 안 하는 계약이 어딨어요? 그래서 그 부동산 하시는 분한테 물어봤어. 우리 사장님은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사무실 어디 있습니까? 서울 어딘가에 있대. 우리가 그때 남양주시에 있었어요. 근데 서울 어딘가에 있대요. 사무실도 없는 부동산.
할렐루야! <laughs> 야, 이거는요, 그냥 이거 제가 돈 주면 돈 갖고 다 도망가겠구나 생각할 때는 뭐 10중 8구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집에 와서 또 기도, 하나님 사기꾼들입니다. <laughs> 근데 눈만 감으면 눈앞이 밝아지면서 살아. 그걸 살아. 아주 제가요, 여러분 이 영감을 따라 사는 것도 갈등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예배당을 매입하는 돈 10%를 날리는 게요, 보통 문제 아니에요. 매입자금 10%를 가지고 이건 도망가도 하소연할 데가 없어. 아직도 분할되지도 않았고, 뭐 그게 뭐 땅 주인도 와서 계약하지도 않는다는데 누가 그걸 가서 계약을 합니까? 가져갔다 그래도요, 누구한테 하소연할 방법이 없어요, 그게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라. 여러분 정말 그 난처함이라는 것은요, 마치 물 위를 걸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마치 물 위를 걸어가라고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막 물 위를 걸으면 안 돼요. 언제 걸어야 되냐면 주님이 오라고 하실 때 걸어야 돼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한다고 막 하면 안 돼. 언제 해야 된다고? 주님이 오라고 하실 때는 걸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다 모여라. 아주 모여라고 했는데 뭐 교회에 회의가 있어서 뭐 못 온다고 하고 뭐 우여곡절이 막 나요. 거기도 보니까. 예? 거기서도 누가 파느니 못 파느니 하고 뭐 팔면 비용을 어떻게 나누느냐고 그 교회가 우여곡절도 많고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사도 나중에 분할해 주겠습니다. 그거예요. 나중에 분할해 주겠습니다. 네. 계약하고 돈 주고 쓸모없는 계약서 들고 와서 갖다 놓고, 그리고 뭐를 했냐 하면 평안하고 기뻐했어요. 할렐루야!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은 우리가 순종할 뿐이다. 예. 그러고 나서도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그 어려움이 많은지 모릅니다. 목사님 2개월 있다가 분할해 주겠습니다. 3개월 있다 분할해 주겠습니다. 저희가 가져가서 전문가한테 가져가서 땅을 보여줬더니 이건 법적으로 분할 안 됩니다. 예, 2008년 10월인가 그로부터 1년 좀 지나서 분할이 됐어요. 저희가 이미 돈 많이 주고 10% 아니라 비용도 목사님 비용 좀 더 보내주세요, 더 보내주세요. 그럴 때마다 계속 보내줬어요. 예, 그래, 그럽시다, 그럽시다. 예, 그럽시다. 더 가져요.
우리 이미 들어가 있고요. 비용은 많이 보내줬어요. 분할이 안 되고 있는데 한 1년 좀 더 지나서 되니까 이제 우리가 들어간 지 1년 좀 더 지나서 이제 땅이 분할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법무사를 만나보니까 법무사가 목사님 이거 안 되는 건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됐대요. 자기 부인이 교회를 다닌대. 그래서 아, 그러십니까? 잘하셨습니다. 자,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그 사무실에도 성령이 임하시는지, 할렐루야! <laughs> 얼마나 성령이 임하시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예배당을 매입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되고, 그리고 예배당이 거기에 그 전체 동네가 큰데 예배당이 2개밖에 없어요. 예배당 많으면요, 종교용지 못 받습니다. 이게 추첨해야 돼요. 못 받아요. 2개밖에 없어. 그 개발업 시행사 사무실에, 그 사장실에 가서 목사님 어떤 자리 원하십니까? 저한테 물어봐서 한가운데 있는 제일, 제일 지도가 이따만한 지도 거기 걸려 있는데 한가운데 있는 제일 큰 그 종교용지 보면서 우리는 이 자리를 원합니다. 목사님, 그건 남겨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좋은 자리 얻어가지고 잘 됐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글 아래 머물러라. 그 머무르고 푸석푸석하고 비가 오는지 않는 땅에 씨를 뿌리라는 거예요. 씨를 거기다 뿌려라. 이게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면 돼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동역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일으켜서 그를 돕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성경에 계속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야곱의 요셉의 이야기 볼 때 요셉이 어릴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는데요. 그로부터 몇십 년 후에 7년 흉년이 일어나면 여러분 요셉의 집이 7년 흉년이 일어날 때 76명 정도 됐었습니다. 야곱의 집이. 야곱이라는 사람 참 안타깝죠. 5년 늦게 태어나서 그 고생을 다 한 사람이 그 야곱인데요. 근데 7년 흉년이 그를 그의 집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의 일도 하나님은 아시지만 내일 일어날 일, 한 달 후에 일어날 일, 1년 후에 일어날 일, 10년 후에 일어날 일, 50년 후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예? 그걸 어떻게, 그거 몇십 년 후에 흉년 일어나서 온 세상이 다 굶어 죽고 여러분, 요셉이요, 그 이집트에서 저장고 만들어서 양식 저축하지 않았으면요, 이집트 사람도 다 굶어 죽었습니다. 예? 온 세상이 다 굶어 죽는 7년의 날. 여러분, 1년, 2년 어떻게 견디지만 7년 동안 양식이 나지 않으면 어떻게 견딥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지구상에 두 번째로 큰 화산이 터져가지고 핵재앙과 같이 똑같이 그 먼지가 해를 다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햇빛이 들어오지 않아서 7년 동안 식물이 나지 않은 것입니다. 섬 하나가 이제 화산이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인간들은요, 재밌게 살 줄만 알지. 할렐루야. 그런 일이 일어날지를 어떻게 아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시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평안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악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형제들이 요셉을 막 잔인하게 굴죠. 죽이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 꿈꾸는 자 온다, 색동저 옷 입고 온다 그래서 죽이려고 하다가 아라비아 상인들한테 팔죠. 그 잔인하고 그 안타까운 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이 오고 힘겨운 일이 올 때 그것이 무엇 안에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 아, 내가 마음 아픈 일이 있어요. 내가 괴로운 일이 생겼어요. 어디 두고 보자 이를 갈고 분노하고, 그래서 요셉이 자기 인생을 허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자기 인생을 보냈다는 것. 또 누명 써가지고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누명 써가지고 정치범 수용소에 가서도 그는 그 어두운 지하 감옥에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나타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두운 지하 감옥이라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 모든 것을 밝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불밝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온 가족을 구원하실 뿐 아니라 전국 총리로 삼으시고 높이시고 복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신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분의 동역자가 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느니라. 예, 선을, 우리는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의 도구라고 해도 괜찮지만 그거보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예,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여러분, 참 사람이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clears throat> 누워있을 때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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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말을 해봤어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지 않고는 못 배겨. <laughs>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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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누워있으면요, 일어나지 않고는 못 배겨요. 이 모든 것이 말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이 모든 세상이 말씀으로 지음을 받았죠? 그것처럼 사람의 말에 의하여 모든 것이 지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동역자라고 말하세요. 그러면 진짜 놀라운 역사가 거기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그냥 우리가 허망한 꿈을 꾸는 자들이 아니요, 그냥 바람처럼 와서 그냥 나의 모든 것들이 그냥 허무하게 사라지는 자가 아니라 나의 꿈꾸고 기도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낱낱이 이루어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그 모든 은혜를 역사해 주시는 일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자, 우리 오른손에 주먹 꽉 쥐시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동역자다. 우리 두 번만 해볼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동역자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동역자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하여 선을 이루시고 은혜의 날들을 이루시지를 우리는 그걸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세상 사람들은 그들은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있고 자기를 의지하고 있는데 그건 너무 초라하고 연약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연약한 그릇이에요. 우리는 살아계시고 오늘도 신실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영혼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영혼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셨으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